남양주시의 번영과 시민의 안녕을 기원하는 제18회 천마산 산신제가 4월 21일 화도읍 천마산에서 열렸습니다. 남양주문화원은 봄의 향기가 충만한 길일인 매해 음력 3월 3일 남양주시의 대표적 명산 천마산에서 산신제를 거행해왔습니다. 산신제는 삼봉풍물패의 길놀이를 시작으로 경건한 분위기 속에 전폐례, 초헌례, 아헌례에 이어 종헌례, 음복례, 망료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또한 축시 낭독과 참석한 시민들이 소원을 염원하는 소지 태우기로 제를 마쳤습니다.
매년 3월 3진날에 거행되는 남양주의 전통 문화라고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저희들은 지역의 향토 문화를 계속 발전시키고자 하는 이런 차원에서 매년 진행하고 있습니다. 시민의 안녕과 평화를 기원하는 산신제죠.
이날 많은 시민들이 모여 화창한 봄 날씨 속에 무사히 산신제를 치렀는데요. 사라지는 향토 전통문화를 보존하고 시민의 공동체의식을 발전시키는 자리가 되었길 바랍니다.